옳지. 자, 가만히. 자, 주머니에 손 넣어주세요. 주머니에 손 넣어. 추우니까. 옳지. 하엘은 여기 옆에 잡아. 하엘은 옆에. 그렇지. 자, 봐볼게요. 어, 그렇지. 이엘, 이엘이 카메라 살짝 내려보세요.
얘를 조금만 내려봐, 카메라.
카메라 내려. 잘 나왔어?
얘라 잘 나왔어?
나왔어? 어? 여기 보고. 누가 누가 또 안 웃나 나 볼 거야. 누가 누가 또 안 웃나. 어? 하엘이 카메라로 숨기고 안 웃고 있는 거 아니야? 카메라 내려봐, 하엘이. 내려봐. 내려봐. 진짜 웃고 있었어? 안 웃고 있었지? 안 웃고 있었지? 맞지? 카메라 뭐라고? 안 웃고 있었어? 웃고 있었어? 빨리 얘기해봐. 웃고 있었어? 안 웃고 있었어? 진짜로?
<laughs>
와? 얘를 카메라를 안 봤어?
하이라 얼굴 보여주세요.
카메라를 안 봤어? 바닥을 봤어. 나 지금 다 보고 있어. 나 눈 세 개야. 어. 오케이, 좋아요.
하이라 선생님 찍어주세요.
하나씩. 나를 찍어줘야지. 누구를 찍는 거야? 하이리, 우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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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그렇지. 어? 누가 지금 카메라 방금 안 봤는데 누구야? 솔직하게 얘기해. 지금 웃는 사람, 제일 제일 크게 웃는 사람. 카메라 안 보는 사람. 카메라 안 보는 사람. 하이리. 하이리부터 우리 미소 한번 해볼까? 어, 됐다. 아짜. 아이, 그래서요. 어이구, 어이구, 조심하고. 자, 얘들아, 여기 와야 돼, 여기, 여기. 그렇지? 저 눈 피해도 이번엔.
이거 진짜 뜨거워.
그러는 건 진짜예요?
진짜일걸. 나도 안 따라봤는데.
광고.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예리.
괜찮아?
어, 부딪혀서 피 안 나면 괜찮은 거야.
아유, 잡아 잡아. 아니야, 간질간질 하지 말고. 간질간질 하지 말고. 간질간질 하지 말고. 자, 자. 빨리 말해줘. 어? 이혜리라고? 진짜로?
얘가 아까 이렇게 고개 들었어요.
이리 와.
얘라, 허리 조금만 펴줘. 허리 펴줘.
옳지.
그렇지.
그렇지. 어, 방금처럼 얘라 방금처럼.
허리 펴야지, 예라.
응,
응. 입에 힘 풀어. 입에 힘 풀어. 입, 입술 가만히. 그렇지.
응, 응, 옳지. 허리 펴고 예리. 예라 허리 옳지.
허리 펴고.
음.
카메라 보고. 옳지. 그렇지. 그렇지. 자, 각자 예쁘게 표정 한 번만. 예쁜 표정. 그렇지. 잠깐만. 우리 예쁘게 이제 미소 한번 해볼까? 누가 누구, 누가 제일 잘 웃나? 어? 이 이빨을 보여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네. 또 사진을 또 턱 살짝 내려줄게요. 고개 내려주세요, 다. 그렇지. 제 카메라, 에이, 카메라 안 보는.
카메라 보고 라이라.
옳지. 어? 다혜리 눈을 갑자기 엄청 깜빡이고 있어. 어? 갑자기 눈을 막 엄청 깜빡이고 있어, 너. 그렇지. 라일이 고개 내려주고. 헉, 이혜리 엄청 잘하네? 입술, 입술. 예리 입술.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라일아 허리 좀 펴주세요. 허리 펴고 턱 당겨줘. 저 여기 볼게요.
카메라 보세요. 라일이 카메라.
오케이, 좋아요. 그렇지. 잘했어. 이제 마지막.
오, 멋있다 예리.
이혜리가 일어서 일어나. 이혜리가 일어서. 라일이 턱 좀만 내줘. 좀만 딱.
허리 펴고, 라일이 허리 펴고, 허리 펴고, 턱 내리고 살짝.
허리 펴고 옳지.
정말 다 봤어. 빨리 안 본 사람 말해. 하이리 안 봤잖아, 카메라. 못 먹었잖아.
어허.